첫째 주 화요일 날은 평양 장대현 연합기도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전에 우리 선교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움직이는 교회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있는 곳이 바로 예배의 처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항상 우리가 늘 표현하지만은 두세 명이 모인 곳에 성령님이 함께 계시거든요. 이 시간에 성령님께서 임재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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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우리 평장현 기도회를 위해서 함께 우리 협력해 주시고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예, 이 시간에 마지막 순서인데요. 축시로 돌아가셔야 되죠. 다음 주에 미국을 가시는데 우리 지인식 목사님 나오셔서 축시하시고 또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아멘.
카톡이 있으신 주선교사님, 주장로님, 서목사님한테 보내고 우리 장로님한테는 메시지로 이 시가 들어갔어요. 지금 네, 카톡에 제가 서사시로 3부로 이렇게 쓰게 되었습니다. 장대현 은혜교회 회복의 서사시. 지인식 시인 장대현 은혜교회 뉴욕 지부장. 일부 대동강 순교의 피. 골고다 십자가 주님의 보혈 골짜기 흘러 토마스 선교사 심장 되었네. 참을 수 없는 복음 전도의 열정, 어둠과 운둔의 조선 땅 평양 대동강에 닻을 내렸건만 아 애석하여라. 그 심장 로아 병정과 같은 조선 병사의 창끝에 찔려 조선 땅 밟아보지도 못했네. 아 그러나 죽어서도 멈출 수 없는 영혼 구원의 순교자 붉은 피, 대동강물 흐르다 치솟아 장대째 널다리 평양 장대현 교회에 멈춰 동방 예루살렘 기둥되었다. 아 이스라엘 40년 광야의 불기둥 장대현 평양 부흥운동 불길되어 황폐한 조선 사막 방방곡곡 뜨겁게 달구었구나. 2부 시련의 북녘 땅. 아 그런데 이 어찌된 욥의 시련이런가. 하나님의 대적자 붉은 용의 세력 무신론 공산주의 탈수고 하나님의 자녀들 핍박하고 온 조선 땅 붉게 물들여 적화의 용트림을 하고 있네. 70년 분단 비극 평양 예루살렘 무너지고 붉은 사상 소년 궁전되어 멸망에 가증한 우상이 하나님 대신하고 있구나.
이 어찌할꼬 하늘의 분노 참지 못하여 드디어 하나님의 심판 내렸네. 아, 불쌍하다. 북녘 백성 주린배 움켜잡고 고난의 행군, 죽음의 행진, 광야 헤매는 가엾은 북녘 동포여, 누가 이들을 구원할꼬. 3부 절망 속 희망의 회복. 절망 속에서도 작은 희망 여기 있으니 쓰러진 고목에 구루턱이 움텄구나. 함경도 회령의 작은 새싹, 나일강가 갈대상자 아기 모세처럼 애굽 공주, 평양 태양 궁전 선지자, 구국 통일의 에스더 키웠네. 때가 참에 중국 연변 광야 지나 내몽고 사막 모래밭 고난의 죽음 문턱 여정까지 주 예수 인도하셨네. 아, 그 이름 주순영 선교사, 미리 다가온 통일 선지자여, 갈라진 남과 북 허리띠를 통일 방송으로 이어가며 장대현 은혜 복음 통일의 꽃 피우네. 오늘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 창조적 소수의 복된 자들 모여서 장대현 은혜교회 설립 감사예배 천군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께 영광 돌리네. 우상에게 빼앗긴 평양 장대현 교회 하나님께 돌려드릴 회복의 은혜 감사하는 오늘 밤 복되어라. 하늘의 별빛 쏟아지는 희망의 밤이여.
아멘.
네, 축도하겠습니다. 오늘 평양 장대현 교회 회복을 위해서 이제 통일이 되어 선영공주 무너지고 이곳에 소수의 창조적 무리들, 저희들의 기도가 밑거름 되어서 정말 평양의 장대현 교회 회복될 꿈을 저희들이 믿습니다.
아멘.
믿음은 바라는 것들이 실상이라 하신 주님의 말씀을 믿고 우리가 계속해서 어려운 가운데 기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coughs> 이끌어 나가시는 주순영 선교사에게 힘주시고 또 함께하신 우리 목사님 주님께서 더욱더 축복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의 역사하심이 오늘 위대한 이란 장대현 평양 장대현 은혜교회 회복의 밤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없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